이러다 다들어 오늘은 오프라 윈프리의 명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많은 인생 경험과 희생을 통해 인생의 지혜를 얻었으며 그녀의 말에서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과 도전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의 명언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이 성취할 수 있는 가장 큰 성공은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당신은 과거의 희생으로 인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결정합니다. 하지만 무엇을 생각하느냐는 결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최고로 만들어야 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도전은 자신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극복하면 어떤 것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세상에 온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어떤 방식으로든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현재 위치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노력하지 않으면 누구도 당신을 도와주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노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노력의 방식입니다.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약한 사람은 자신을 위해 눈물을 흘립니다. 당신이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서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는지 항상 열려 있어야 합니다. 당신은 항상 자신의 인생에서 선택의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당신이 그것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당신이 믿는 것을 생각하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믿으세요. 당신이 불행한 일을 겪더라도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좌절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동안 최대한 많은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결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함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우리에게 배움을 주기 때문에 결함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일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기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타인을 존중하지 않으면 타인이 당신을 존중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누구든지 당신을 멈출 수 없습니다. 자신을 깨우기 위해서는 종종 깨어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최고의 방어는 누구에게나 따라 할 수 있는 공격입니다. 당신이 가장 큰 희생을 하게 될 때 가장 큰 보상을 받게 됩니다. 당신이 가장 깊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당신이 더 좋은 세상을 원한다면 먼저 그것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행복은 자신의 인생에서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성공하려면 당신이 사랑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뿌리에서 왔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나뭇잎을 키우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면 자신에게 속았을 뿐입니다. 당신이 가진 것보다 누군가에게 주는 것이 더 큰 행복을 줍니다. 당신은 당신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당신이 일하는 것이 가치 있다고 믿는다면 그 일은 더 큰 가치를 가집니다. 우리는 결국 우리가 믿는 것이 되어갑니다. 당신이 성공하고 싶다면 당신이 실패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의 존재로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가진 장점을 더욱 개선하는 것이 당신의 성공의 열쇠입니다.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신을 성장시키고 더 나은 인생을 살게 만듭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통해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가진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큽니다. 당신이 허락한 것이 당신이 가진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줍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야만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성공하고 싶다면 당신이 먼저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 당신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어떤 일을 하든 그 일을 최선으로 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할 수 있게 만듭니다.